말이 안 통해도 어, 이렇게 그래도 좀 어떻게 어느 정도 대화가 되는가 봅니다. 그죠?
아 이게 자꾸 이 쪽지 보고 서로 예.
아, 그래요? 아니, 그래도 10kg 빼라고 3개월 동안 10kg 빼라고 그렇게 한 것까지도 된 거 보니까.
제가 샤워하고 있는 동안 이거 뭐 그거 뭐 찾아놨더라고 이미 그래가지고 똑똑하다니까요.
아, 그래.
그래갖고 그 3개월이라고 거기 단어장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3개월 그 다음에 이제 기록
예. 아, 5kg, 이렇게 10kg. 10kg 빼라고. 아.
약속
저기 저 3개월 말고 1년에 그 빼면 안 될까? 1년? 어, 못탕.
À, anh ấy bảo là không phải là một năm.
못남.
Anh bảo không phải là 3 tháng giảm cân mà là một năm mới giảm được cân đấy thì có được không? Ờ, 안 돼요.
안 돼.
아,
안 돼요.
20kg에서 줄었어요. 3개월 20kg에서
20kg 못 빼.
Nếu mà trong vòng 3 tháng mà giảm 20 cân thì chắc chắn là không giảm được đâu nhá.
Chị em chị em nói.
Ừ.
Giảm không giảm được. Không giảm.
À, tạm được không giảm được à?
Vâng.
아, 그거 농담했어요.
아, 농담이지.
신랑가 상의 되면 되고 안 되면 돼요.
아, 뭔 말인지 알겠죠? 아, 상, 저 신부가 그만 자기 이제 이제 농담으로 이야기를 해도 또 진실이 섞여 있는 거예요. 했으면 좋겠다. 그런 의도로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예. 술은 먹어도 괜찮냐고, 술.
Nếu ví dụ như chồng em ờ, uống rượu thì có được không?
Không.
안 돼요.
조금만 먹어.
Uống một chút thôi.
Một tí thì được.
아, 조금만 돼요.
조금만.
Nhiều thì không được.
아, 이렇게 한다? 그, 이야기 좀 해줘. 어, 한국에서 신랑이 전화를 하잖아. 전화를 하면은 이 전화는 요 신랑이야, 신랑. 무조건 여, 여, 이렇게 답장을 해줘야 돼. 문자를 했는데 답장을 안 해준다면 한국에서는 굉장히 답답하거든? 그런 부분을 잘 설명해줘.
À, em ơi sau này khi mà chồng đi sang bên Hàn đấy thì em cũng coi cái điện thoại của mình như là chồng em nhá. Đi đến đâu mình cũng phải cầm điện thoại đi mà điện thoại chồng gọi điện thì cũng phải nghe máy nhá.
Vâng. Ừ.
음.
Không có mạng không nghe được máy.
뭐라고 해야 돼?
와이파이 없으면 전화 어떻게 받아요?
아, 와이파이는, 어, 신랑이 용돈 주잖아. 그러면, 그럼 용, 요 와이파이는 20만 동이면 와이파이 20만, 어?
30.
20만 동이야? 30만 동이야? 그 돈 가지고 와이파이 항상 와이파이 돼야. 내가 다 알고 있어.
아, 만 원짜리 있어요, 이거?
아, 있어요.
Em chỉ cần mất mấy chục nghìn thôi đấy, em đăng ký cái 3G đấy, 3G đấy, 3G đấy, chỉ mất mấy
와이파이 돌아가는 게 쓰지. 쓰지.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아, 맞아요.
chục nghìn một tháng thôi nhá.
예.
Thì mình dùng cái gói đấy cũng được.
맞아, 네. 한국도 있잖아요.
예. 그래, 요, 요, 어, 와이파이 쓰면 되지.
Kiểu em em dành uh,
그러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지.
kiểu em dành nhiều thời gian học tiếng ấy.
예. 제일 먼저 그거부터 해라 이거예요.
Em dành nhiều thời gian học tiếng.
예. 난, 나는 그걸 돼 있잖아, 이게.
예.
예. 어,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와이파이가 안 된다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돼.
Thời gian học tiếng mình cầm điện thoại cứ nghe máy
음.
그럼.
집에 와이파이 있어요, 없어요?
Nhà em có wifi không? Wifi 없어요.
그것부터 해야 되겠네. 와이파이 달지 말고 본인 거에다 와이파이 다는 거야.
Ờ, em cứ ấy vào cái điện thoại của em cũng được mà, không việc gì.
Đâu một tháng cũng không hết bao nhiêu tiền đâu.
오케이?
Có được không? Về ấy nhá. Ừ.
어, 또 신랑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Rồi em còn muốn nói gì với chồng nữa không? Em cứ nói đi.
신부 말고 다 신부 말고 다른 여자 한 명만 만나면 안 될까?
Ờ, <laughs> không phải là em mà tức là ngoài em ra anh ấy có thể gặp được một người con gái khác không? Một người thôi.
Ví dụ mẹ anh đấy.
엄마밖에 안 돼요.
어.
엄마?
엄마밖에 안 돼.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 신부 이름 뭐죠?
Hiền.
헨.
예. 예.
헨도 다른 남자 만나면 안 돼?
Ờ, Hiền ờ, đi gặp người con trai khác có được không?
안 만난다고?
À đây.
안 돼? 어.
아, 그럼 자기도 안 만난다.
남편 사랑, 남편만 사랑해야 돼.
Ờ, vậy thì phải yêu chồng nhiều đúng không?
어.
À có, gặp người khác là gặp bố hoặc gặp anh trai.
Ừ, 아버지 만나고 그리고 엄마는 만나요.
어, 아버지는 괜찮아.
아,
다른 남자 안 만나.
자, 내가 아, 여기서 한마디, 한 말씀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걸었을 때 남자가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오해를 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남자는 오빠일 수도 있고 아버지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오해하지 마라. 그 말씀 드리고 싶고 또 만약에 전화를 안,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전화 안 받을 때는 오토바이 타고 갈 때는 전화 못 받겠죠.
예,
공부할 때 전화 못 받겠죠. 좀 이따 전화를 걸어, 걸어보고 나서 그래도 안 되고 그러면 또 그럴 수 있겠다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음, 공부하는 시간은 아침 8시부터 11시까지 그리고 오후는 1시부터 4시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한국하고 여기 시차가 2시간이거든요. 내가 2시간 늦어요. 내가 아침에 일찍 한국에서 8시 전화를 걸면 여기 6시요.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또 참고하시는 게 좀, 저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오토바이 있어?
Em có xe máy không?
오토바이 있을 거예요? 있던 것 같은데?
Xe máy của bố mẹ đúng không?
Vâng.
아버지 엄마 거 있다고.
Có một cái à?
Hai cái ạ.
어.
엄마 아빠.
자기 건 있을 거예요?
Ờ, của em là chưa có đúng không?
Em chưa đạp điện.
Ừ.
Đạp điện ạ.
어, 오토바이 없는데요.
뭐라고요?
저, 음, 전기 자전 뭐지?
어. 전기 자전거?
자전거?
아, 전기 자전거 있어? 아, 그거 타도 되-
네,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굵고 허벅지가.
괜찮아지. 그러면은, 그러면, 아니요. 전기 자전거는 오토바이 똑같아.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저기, 저, 그, 집에서 여기, 여기 저 학교, 학교까지 전기 자전거 타면 얼마나 걸리지, 시간이?
멀어서
얼마나 걸려?
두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그러면?
Ờ, nhà em bên Kiến Thụy đúng không? Từ Kiến Thụy mà đi xe đạp điện sang đây phải mất một Tiếng rưỡi rồi.
Không đi được, xe gì không đi được.
Ừ, lâu mở được nó 61 ra
아, 그러면은,
차로 한
rồi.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
시간
Xe thì chỉ đi được 30 cây thôi.
저, 17일 날 개강하잖아. 그러면 16일 날 필요한 거 싸가지고 기숙사 들어오라 그래.
À, đến ngày 17 sẽ có khóa học mới nhá. Thì đến ngày 16 thì em chuyển đồ quần áo của em sang bên đây nhá.
어, 기숙사 들어와가지고, 여 투이 언니 찾아요.
Thế thế em dễ thuê xe bạn.
Ừ rồi nhá, đến đây xong gặp chị nhá.
그럼 토요일 날 집에 토요일 날 집에 갔다 일요일 날 있다가 그럼 월요일 날 일찍 오든가 이렇게 하는
Chị sẽ sắp xếp phòng ở cho em.
Chị đến anh bảo
건가요?
아, 그렇게 하는 거죠.
xe mấy bạn em ở cùng.
Ừ rồi em cứ đến đây gặp chị sẽ
음.
네, 그렇게 하는 게 더 재밌을 거예요 아마.
어, 기숙사에서 같이 또 1층에서 공부하고, 기숙사가 다 에어컨 다 돼 있고, 어, 그러니까 와이파이 다 되고 그러니까.
같이 학생들이랑 공부를 하는 게 재밌어. 응. 그렇게 하고 토요일 날 집에 가면 되고.
Đến ký túc xá ở đấy có cả wifi này, có cả điều hòa, có nghĩa là em ở vẫn thoải mái hơn là em về nhà nhá.
Vâng.
Ừ.
Chứ ở ở đấy chỉ được ở chứ không được ăn uống được chị.
Ăn uống em ra chợ.
그리고,
Nghĩa là không được nấu nướng ở đấy.
Ừ.
그리고 또 내가 경험에 의해서 이제 말씀해 드리는데, 화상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겠더라고. 문자로 한다든가, 예, 왜냐하면 문자로, 문자로 한다든가 음성으로 해야지 화상을 하면 어떤 점이 생기냐면요.
아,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이렇게 좀 갇혀있고 화상을 되잖아. 그러면 그냥 뭐, 그냥 너무 그냥 뭐 흉측할 정도로 이렇게 뭐 그냥 마치 자고, 자고 일어나면 깨지잖아, 여자도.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화상을 하거든. 그럼 화상을 하면은 절대 옆에 혼자 화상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옆에 사람 다 있다고 생각을 해. 그걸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해. 그 화상 주로 조심해서 해야 돼. 화상. 내가 그걸 많이 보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꼭 화상할 때는 조심해서 해야 돼. 예?
그러니까 오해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잘못하면 오해거든.
또 술 먹고 있다가 화장실
예. 아, 그렇죠. 그래서 화상, 화상하는 거, 술, 술 먹고 있는 부분도 안 먹는다 했는데 그거 틀리면 또 골치 아프지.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예. 그래서 이제 화상 같은 것은 웬만하면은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좋은 말만 쓰세요. 좋은 말, 그, 이모코티 같은 것도 좋은 말 많이 있잖아.
예,
뭐, 저, 하트 같은 것도 날려주고 그러면 좋잖아요. 그러면 좋거든. 절대, 그, 저, 저, 투 이 말은 절대 하지 마라 그래. 절대, 어, 우리 그만 만나요. 우리 헤어져요. 이런 말은 아무리 화가 나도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줘.
À, em ơi dù ờ, nhắn tin với chồng có nói đùa đi chăng nữa cũng không có sao nhá. Nhưng mà đừng có nói đùa với chồng là hãy chia tay đi hay là tôi với anh thôi đi hay là những cái lời đấy thì em đừng có nói nữa nhá. Hoặc là cái ờ, hình ảnh của trái tim mà vỡ đôi đấy em đừng có gửi những cái hình đấy nhá. Ừ.
음, 왜냐하면은 내가 경험에 의해서 지금 말하는 것이니까 그런 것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또 여기 또 우리 직원들이 계속 관리도 하니까 괜찮을 거예요. 알았죠? 오케이? 어. 자, 성격이 밝게 보니까. 얼마 안 남았는데 가서 정리하시고 지금 뭐예요?
Hôm nay thấy vui vẻ hơn rồi. Ừ. Thơm hơn.
47분이네. 정리하고 어, 짐을 싸세요. 하, 하, 하노이로 가신다잖아.
예.
그래가지고 짐 싸가지고 이제 식사하세요.
1시 45분이거든요. 1시 45분까지 가야 되니까 4시간은 잡아야죠.
예. 뭐 한 7시에나 출발한다든가 그러면 되지.
7시요?
예.
7시, 8시, 9시, 10시, 11시, 2시, 1시.
예. 예. 어.
1시 45분이니까 여기서 한
예.
왜 그러냐면은 또 신부가 집에를 가야 되잖아.
아,
예. 그러니까 한 7시나 출발하면은 또 신부, 신부가 못 나가요, 공항에.
아, 못 나가게 되니까.
공항에 나, 아니, 못 나가. 나 간 사람 없어. 여, 여, 여 하노이, 여 하이퐁은 나가거든요. 가까우니까. 근데 거기는 1시 몇 분에 끝나면은, 끝나고 나면은 요거 몇 시하고 새벽 잡어.
아, 맞아. 그렇게 하죠.
못 나가는 거지. 그렇게 아시고 가서 준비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이거 하나 물어봐요. 이게 운동하는 게 있나 물어봐요.
Em có thích tập thể dục hay là em thích đi bộ hay là em thích?